안녕하세요. 부산 사는 내 남자의 찌질한 이야기 개허세매뉴얼.
비가 오는데 또 제가 질주를 하고 있네요.
이제 무위사로 갈 때는 비가 본격적으로 오기 시작했죠 이제.
무위사는 그 설립한 취지가 그냥 일반 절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랬나요?
네.
<laughs> 그랬나요?
<laughs>
그 높은 사람의 영정을 모시기 위해서 지었다고. 그래서 배치가 그 극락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메인에 있었어요.
음.
여기 그 가는 길에 대해서 막 책에 나와 있어가지고
그랬나요?
<laughs> 그랬나요?
지금 유행어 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랬나요? 이렇게
<laughs>
여기가 뭐 원래 시골 마을이었는데 예, 누구 누가 뭐 서울에서 연구하는 사람이
그런 거 있었죠.
아, 사실 우리는 입구부터 걸어가야 옳았다.
내려와서 예,
비탈길을 어, 계단식 논으로 경작해 흙과 함께 살고 있는 농부들의 일하는 모습, 백운동 연못도 구경하고 모정에 쉬면서 촌로에 강한 남도 사투리도 들어보았어야 했다.
녹차밭 같은 거 있던 그 길이죠.
라고 돼 있는데 이 길을 <laughs> 걸어간다는 거 정말 <laughs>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그게 이 길이에요, 지금?
네.
이, 이
굉장히 길잖아요,
아,
가는 길이었는데
생각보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아무도 없습니다.
무위사.
아무도 없고, 예전에 알쓸신잡의 유현준 교수가 했던 말 중에서 이제 공간을 좀 넓게 보이기 위해서는 시퀀스를 다양하게 배치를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계단을 통해 갖고 약간 웅장한 게 한 칸 올라가면 펼쳐지고 올라가면 펼쳐지고
그렇죠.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동 과정 걸어가면 찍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일단 어 그렇죠.
안 보이고
앞이 안 보여서
어, 영, 화면 보고 가야 되니까 아 너무 스트레스 받고 진짜 <laughs> 이거.
그렇지.
게다가 저는 무엇보다 저는 눈으로 이 주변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그
아,
갇힌 이 화면 안으로만 봐야 되니까.
셀카봉을 등에 이렇게 걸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일정한 각도에서 찍히게끔 셀카봉을 이렇게 딱 걸치고 다니면서 뭐 그렇게 찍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근데 이게 어, 어디가 찍힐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다 순수 답사라고 갔으면 좋았을 건데 나름 결과물을 만들려는 생각을 하고 가다 보니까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진짜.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약간 계단식으로 해서 하고 나면은 하고 저기를 통과하고 나면은
예.
네.
이게 주인공이 나옵니다.
극락보전.
예.
아,
<laughs>
딱 보면 색깔이 달라요. 요것들은 색깔이 지금 뿔구스름하잖아요.
예, 오래된.
아,
뿔구스름하고 파랗고 초록색, 이건 다 복, 복원한 것들이잖아요. 옛날부터 이 색깔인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이 이거 딱 계단 올라갈 때 기분이
음, 저 때가 좀 좋죠.
네, 맞아요.
보시게 되면은 아, 딱 진짜 오래됐네.
아,
예. 아, 이마 좀 그거 되는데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여기 표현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내가 어떤 미사여구를 동원한다 해도 이 한적한 절집의 분위기에 척 어울리는 저 소담하고 단정한 극락보전의 아름다움을 반도 전하지 못할 것 같다.
부담.
식당 이름 같네요.
예, 언제 어느 때 보아도 극락보전은 나에게 너도 인생을 가꾸려면 내 모습처럼 되어보렴 하는 조용한 축원을 들려주는 것 같다.
소담한. 극락보전이
네.
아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저 자리가 대웅전이 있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저는 그게 조금 아, 이건 좀 다른 특색이 있다, 다른 절에 비해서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고.
그쵸.
근데 어, 저 풍경도 찍었네. 이야.
음,
근데 보통 우리가 산사의 풍경 찍은 앵글이랑 좀 다르네.
<laughs> 얼마 어렵다고요, 저 찍는 게.
<laughs> 이거 거의 약간 고양이 목에 달린 방울 같은 느낌인데. 요 앞에 이제 춥다고 우리 부처님도 이렇게 유리문으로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해놨죠.
저
아,
네.
안에 저 뒤에 있는 그림이 또 엄청 또 칭찬해 놓은 요 그림입니다.
뒤에 그림 벽화.
명작 중에 명작이라고 <laughs> 표현한 유홍준 교수가.
아, 이거 아까 제가 설명했던 그, 그분인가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숙소를 게스트하우스를 잡았어요.
네.
잡고 이제 풀어놓고, 전라도 하면 일단은 저는 절보다 먼저 떠올랐던 게 한정식이 계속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옆에 식당. 예.
아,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나름,
예,
진짜 남 남도 한정식 한정식.
어, 나름의 로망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 막 텔레비 보면 계속 깔아주고 이런 거 안, 근데 여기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한상 들고 와서 탁 놔주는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이게
맞아요.
아,
우리가 갔던 데가 예,
옆에죠.
명동식당 맞죠?
책에는 해태식당.
해태식당. 근데
아,
예.
해- 유홍준 교수가 또 해태식당 또 까놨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식으로.
어, 주인장의 인심이 사납다 이렇게 해놨는데,
예.
아, 사납다.
어쨌든 저도 삼십 년 이상 된 그런 한정식 집들이에요.
게스, 게스트하우스에서 명동식당 추천해놔가지고
강진에서 유명한.
네.
저기 가야 되는 것 같다 싶어서 가보니까 해태식당 바로 앞이더라고요. 저기가.
그 이제 해태식당은 인당 삼만 원,
예.
예.
명동식당은 세 명에 십만 원, 우리 만 원 더 주고 먹습니다.
예, 더
어,
그러니까 오는 길에 밀감 다섯 개 더 받았죠.
비싸요. <laughs>
필감 다섯 개.
아, 그 밀감 되게 달았어요.
<laughs> 맞아요.
예, 여기 예, 식당에 미리 상에 상 앞에 앉는 게 아니고 그냥 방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예.
저 방에
방밥 어 방에 들어가 있으라.
예, 이 넓은데
아, 맞아, 맞아.
예.
저, 저거 그 느낌 아니에요?
저런, 저런 집 있어.
우리 엠티 갔을 때 서점에 한 번에 자던 그런 방.
아, 그쵸.
<laughs> 예, 저렇게 앉아 있으면 상을 통째로 갖다 주세요.
아,
저렇게.
근데 지금 보시면 상다리가 휘어지진 않잖아요.
소주를
<laughs>
그렇지.
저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두 겹으로 막 주고 해야 되는데.
예.
우리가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데 보던 거랑은 판이하게 다르잖아요. <laughs> 뭔가 밑장을 많이 뺀 느낌이잖아.
예, 맞아요.
물론 뭐 저희가 엄청나게 비싼 돈을 준 것도 아니지만은 전복도에서 근데 사실은 우리가 네, 세 명 가면은 세 마리는 줘야 되잖아.
네.
두, <laughs> 한 마리인가 한 마리 썰어놨어. 그래서 제가 좀 속상했던 게 기억이 나고. 아, 인심이 박해.
그렇게, 예, 예, 박하네요, 여기.
예. 음.
요 동네 많이 박하네요.
옛날에 그
아니 맛있게 잘 먹으면서 아, 뭔 저녁 같이 왔어야 되는데 막 이래 먹어놓고 지금
맞아, 맞아. 그래서 먹을 때 맛있게 먹어놓고 <laughs> 이제 와서 영상 보고 이렇게 욕하는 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아니 집에 가면서 생각 집에 가면 생각한 게 억울하더라고.
<laughs>
먹을 때 몰랐죠. 술이 있으니까 일단 안주만 있으면 사실은 우리는 불고기만 있어도 됐었어요.
어. 그렇지.
안
그냥 정식집 가도 되는데,
예.
그, 그, 아, 그, 진짜 백반집 갈 걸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오면서 억울하더라고.
백반집 가서도 되는데.
저 때는 만족했어요.
예.
집에 오면서 좀 억울했어, 저거.